한 번 더 생각하면 쓰레기는 반으로 줄어듭니다.
이대로가 좋아요.
100% 콩으로 만듭니다.
백설식용유 한 병을 만들려면 셋, 넷, 다섯, 여섯. 콩기름 좋은 건 다 아시죠?
100% 콩으로 만듭니다. 백설식용유.
섭쇼. 자네 생선회 하면 왜 매취순인지 아나? 아니 왜? 매취순 첫 잔은 입안의 잔맛을 싹 없애주거든.
아, 그래서 회맛이 제대로 난다? 그럼 둘째 잔은?
둘째 잔은 부드럽게 셋째 잔을 부르지.
5년 숙성의 미각 행복 매취순.
오늘 야근이다.
젠 한 병도 없어요?
이게 무슨 음료수인 줄 알아? 콘드로이친, 음양각, 우황.
이야. 동식물 생약 성분 젠.
쟤는 음료수가 아닙니다. 피로야가라!
상아제약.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내려온다. 터미널스피드. 조금만 삐끗해도 살아남지 못한다. 찰리신, 나스타샤 킨스키의 터미널스피드.
오랜 세월 이어진 몽고간장의 맛과 향은 다릅니다. 우리 고유의 깊은 맛과 향이 그대로 살아있는 몽고간장. 세계인이 함께 즐기고 있습니다. 몽고식품.
이 깨끗한 환경 속에서 깨끗한 닭을 키우는 미원 마니커. 미원 마니커는 신선한 닭을 공급해드립니다. 깨끗하고 신선한
미원 마니커.
자연의 색상, 다양한 생산품, 세계와 함께 쓰는 고려페인트. 아름다운 세상을 창조하는 더 좋은 페인트, 고려페인트.
우리 나이가 되면 명심할 게 있죠.
명심.
음?
문제는 혈전.
잘 통하죠.
우리처럼요.
혈전 용해제.
명심을 명심하십시오.
신풍제약.
맥주의 90%는 물. 누가 맥주의 맛을 말하는가? 하이트.
100% 암반 천연수로 만든 하이트 맥주.
여자 나이 25세. 화장품이 달라야 한다. 피부가 원하는 건 고보습 아미앙스.
25세부턴 고보습이에요.
고보습 화장품.
아미앙스.
자동차 중요한 건 네, 레덱스.
엔진이죠?
카본과 불순물을 줄여줍니다. 엔진이 깨끗하니까 기름도 덜 먹고
힘까지 달라지네요.
엔진 세정제 레덱스.
레덱스지 꼭 확인해야죠.
한 스푼이 새로워졌다. 세척력은 더욱 강하게, 색깔은 더욱 선명하게.
때면 때, 색깔이면 색깔. <laughs> 럭키 한 스푼 요만큼.
때려빠는 삼성 신바람세탁기. 로스캡이 쳐올리면 위에선 팍팍 때려준다.
위에서 팍팍 때려주니까 <laughs> 깨끗해요. 때리면 후련해요.
신바람.
삼성전자.
파, 파, 파. 어디 어디 많이 아파?
게보린 있잖아.
맞다, 게보린. 두통, 치통, 생리통에 게보린.
저 아저씨 뭘 안다.
게보린 아는 건 기본 아니야.
못 말려.
삼진제약.
좋아. 오늘부터 네가 다 알아서 한다.
좋은 보일러가 좋은 집을 만듭니다. 린나이가스보일러.
죽음의 계곡 데스밸리 엘란트라 시험주행. 현재 지표 온도 52도.
성능을 확인했다. 고성능 엘란트라.
번개가 오존을 발생시킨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오존은 대기권의 각종 균을 살균시켜줍니다. 오존을 이용한 정수기.
오존 정수기 라이펙스.
오존, 깨끗한 물의 시작입니다.
라이펙스.
어서 오세요. 맛있다. 괜찮다.
이게 더 깨끗한 것 같은데요.
좋은데요?
내 입엔 이게 딱 맞아요.
넥스.
맛이 깨끗해요.
소비자가 찾아주신 깨끗한 맥주. 강한 차.
사왔어요?
누구 말씀인데?
<laughs> 코맥스에서 나온 거 맞죠?
아, 그럼 피부 보호용 고무장갑 스킨텍스. 이렇게 좋은 고무장갑도 있네.
코맥스가 만든 스킨텍스.
주식회사 코맥스. 스포티지는 창조하는.